할렐루야. 오늘은 요엘서입니다. 요엘이라는 이름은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다, 여호와가 전능자시다, 여호와가 절대자시다, 그런 신앙 고백적인 의미가 담긴 이름입니다. 요엘이 살던 시대는 대단히 어렵고 힘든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요엘이 살던 시대는 재앙과 재난, 환난과 역경으로 인하여 살았으나 사는 재미가 없는 많은 삶에 지치고 고나여 헉헉거리면서 간신히 살아가는 참담한 그런 상황이 요엘 선지자가 살던 시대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도 한편으로 보면 소망스러우나 또 한편으로 보면 참 참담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엊그저께 어떤 발표에 보니까 어떤 공무원들을 선발하는데 사십칠 대 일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젊은이들이 일터를 찾는데 찾을 길이 없어서 국민의 세금을 녹으로 먹고 살기 위하여 젊은이들이 응시하기를 사십칠 대 일이라 이렇게 이런 처참한 현상들이 있다는 것은 참담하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상징적인 이야기지만은 우리의 삶의 자리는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들며 풀릴 듯 하면서도 잘 풀리지 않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남북관계도 금세 마치 통일이라도 될 듯 그렇게 모든 국민들을 들뜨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기대는 어긋나고 아마 어쩌면 일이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북미 정상회담도 과연 성사됐겠는가 하는 의구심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지금 상황이 녹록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삶의 자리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요엘서에 보면 우리가 오늘 이 어렵고 힘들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배울 수 있는 매우 좋은 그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역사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역사를 보면 오늘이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역사를 보면 오늘 내게 닥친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가야 되는지 삶의 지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성경도 하나의 역사에 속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엘서를 통해서 오늘 이 어렵고 힘든 순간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를 나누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첫째, 요엘 시대는 어려운 때입니다. 어려운 때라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이때는 갖가지 재앙과 재난, 환난과 역경으로 인하여 살아서나 사는 것이 버거운 시대입니다. 오죽했으면 팥죽이가 먹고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먹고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먹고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다 했습니다. 이 말의 뜻은 어렵고 어렵고 어려운 일들이 쓰나미처럼 닥치고 닥친다, 그런 뜻입니다. 이 고비만 넘기면 괜찮겠지, 이 일만 참으면 되겠지, 이것만 견디면 괜찮을 거야. 그러나 여전히 내게 다가오는 일들은 너무너무 버겁고 힘들어서 숨은 쉬지만 산 것 같지 않은 너무 고난 인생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농사를 지었으나 병충해로 망쳐버리고, 땀 흘리고 수고하고 애를 썼으나 헛농사를 지었습니다. 헛수고를 한 것입니다. 땀을 뻘뻘 흘리며 애를 썼지만 손에 가진 것이 없습니다. 호주머니는 텅 비었습니다. 열심히 수고하고 애를 썼지만 사업은 실패했다는 말입니다. 인생이 무너졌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삶의 자리가 어떻습니까? 밭은 황무하고 땅은 메마르고 곡식은 떨어지고 포도주는 말랐고 기름도 다하여 나무는 시들어버렸고 그래서 사는 즐거움이 없어졌대요. 파종하여 씨를 뿌렸으나 씨가 썩어버렸대요. 창고는 비었고 곳간이 무너졌대요. 짐승도 헐떡거리며 가진 것들은 불타버렸대요. 인생이 망쳤다 그 말입니다. 구겨지고 찢긴 인생, 꿈이 없어졌습니다. 희망이 없어졌습니다. 길이 안 보이는 거예요. 눈앞이 캄캄한 거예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한단 말입니까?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베드로가 등장합니다. 베드로는 어업으로 사업에 성공하여 큰 부자였습니다.
성지순례를 가면 베드로의 집을 방문하는 기회도 있을 것입니다. 저는 베드로의 집으로 알려져 있는 곳을 가보았습니다. 예배당 밑 지하실로 내려가는 길이 베드로 집으로 들어가는 골목길이었습니다. 나는 그 길을 걸어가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골목길을 걸어서 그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서 벌벌 열로 인해서 다 죽어가는 베드로의 장모님을 살려주신 것을 생각하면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집을 찾아가는 그 골목길, 예수님께서 걸어가신다면 어느 돌을 밟고 걸어가셨을까? 예수님께서 걸어가실 때에 어느 계단의 돌을 밟고 그렇게 한 계단 한 계단 내려가면서 베드로의 집을 찾아갔을까? 그 생각을 하면서 제 마음속에는 아마도 예수님이 이 돌을 밟지 않았을까? 아마도 예수님께서 이 계단 돌을 밟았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나도 예수님의 발로 밟았다고 생각되어지는 그 돌에 발을 얹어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씩 그렇게 들어가 본 적이 있습니다. 이 베드로, 베드로는 사업에 성공하여 그래서 큰 부자였습니다. 그는 어업의 종사자로서 탁월한 그런, 그런 고기를 잡는 그런 숙련된 전문 실력가였습니다. 그래서 고기를 잡아 큰 부를 이루었고 많은 동네 사람들에게 많이 베푸는 후덕한 분이셨던 것입니다. 그랬던 베드로, 그날따라 웬일인지 모르게 베드로는 사업이 되지 않는 거예요. 베드로는 그날 밤을 새우면서 그물질을 했습니다. 한눈 팔지 않았습니다. 졸지 않았습니다. 게으름 부리지 않았습니다. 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헛된 짓거리 하지 않았습니다. 잠을 설치면서 밤새도록 손이 부러뜨도록 그물질을 했으나 그날따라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했습니다. 감독님, 요즘 장사가 잘 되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있어도 손님 한 사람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나는 열심히 했는데, 나는 딴 생각하지 않았는데, 나는 최선을 다했는데 되는 일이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다 잘 되는 것 같은데 유독 나만 안 되는 것 같은, 그래서 처참해지기까지 하진 않습니까?
다른 사람은 취직도 잘 되고 다른 사람은 결혼도 잘하고 다른 사람은 승승장구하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막혔는지, 될 듯 될 듯 하면서 되지는 않고 속만 상하고 답답만 하고 나는 왜 이렇게 막혔는지 그런 생각이 들진 않습니까? 베드로처럼 열심히 열심히 최선을 다했으나 밤샘이 헛수고요, 빈배요, 빈손이요, 빈털터리 인생이 되어서 여러분들 허전하고 여러분들 속상하고 사는 것이 재미가 없는 참담한 상황은 아닙니까? 요엘 선지자는 말합니다. 이때 하나님을 찾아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라. 여러분요, 하나님을 찾아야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매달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와야만 됩니다. 하나님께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살펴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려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는 어떠했습니까? 웃시야 왕이 죽고 삶이 참담하게 되자 그가 했던 것은 하나님의 성전을 찾아 답답하고 클클한 심령으로 눈앞이 캄캄한 좌절과 절망 속에서 그런 무릎을 꿇고 모든 사람이 예배를 마치고 자리를 떠나 다 가도 텅 빈 성전에 믿음으로 인내심을 갖고 끈기 있게 하나님께 매달렸더니 하나님께서 마지막 삐그덕하고 하늘문을 여시고 하늘 보좌를 보여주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자 위대한 대선지자 이사야가 된 것입니다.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는 나라가 망해갈 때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위대한 대선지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부시의 아들 에스겔은 포로 생활 가운데서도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아니하고 그는 그발강가에 무릎을 꿇고 기도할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말씀 계시로 듣게 되었습니다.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도 하나님을 찾았더니 하나님이 하늘문을 여시고 말씀의 계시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북왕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위대한 선지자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오늘 등장하는 요엘도 브두엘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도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께 매달려 하나님의 말씀의 계시를 은혜로 받고 위대한 선지자가 되어서 삶이 지치고 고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희망을 가지라고, 여기 길이 있다고, 여기 방법이 있다고, 여기 소망이 있다고, 여기 꿈을 꿀 수 있다고, 여기 비전이 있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우상단지 팔아먹고 돈을 벌어 떵떵거리고 살던 아브라함, 그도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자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축복의 근원이 됐습니다. 사람을 죽이고 도망지를 쳐서 숨어서 처갓집 살이를 하고 있던 모세도 호렙산에서 모세야 모세야 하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을 하는 위대한 지도자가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삶이 힘들 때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어린 사무엘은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을 생각하며 잠을 자다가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서 이스라엘의 왕국 시대를 여는 큰 하나님의 말씀의 선지자요 마지막 사사가 된 것입니다. 복음의 진리를 제대로 알지 못해서 사상의 사람, 신념의 사람, 이데올로기에 사로잡혀 있던, 전통주의에 사로잡혀 있던 사울이라는 젊은이도 다메섹 도상에서 하늘이 열리고 사울아 사울아 부르시는 주의 음성을 듣고 위대한 사도 바울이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하나님께 매달리십시오. 어려울 때 그래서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힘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 매달려야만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까? 요엘 선지자는 말합니다. 너희 늙은이들아, 모든 백성들아, 취하는 자들아, 즐기며, 즐, 땅의 끝을 즐기며 사는 사람들아. 뭐, 다른 사람은 다 안 돼도 나는 이게 좀 되고 저기, 저게 좀 되어서, 그래서 세상 일에 취하여 사는 사람, 세상의 즐거움에 취하여 사는 사람들아, 다 잘못됐다 그 말입니다. 그런 사람들도 농부들아, 가꾸는 자들아, 경영인들아, 사장들아, 사업가들아, 하는 일이 잘 되지 않아 실패한 인생을 사는 사람들아, 종교 지도자들아, 제사장들아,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자들아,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아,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와서 어렵고 힘들 때, 재앙과 재난, 역경이 올 때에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을 찾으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 매달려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에 우리의 자세와 태도가 중요합니다. 요엘 선지자는 너희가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께 매달릴 때에 그때는 믿음의 귀로 하나님의 음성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신앙으로 그 말씀을 마음에 담아라 이 말이에요. 말라기 이 장에도 보면 말라기 시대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말랐고 하나님의 축복이 말랐고 인생이 메말라서 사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마음속에 원망과 불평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나님이 없나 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고 무식이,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한단 말인가? 우리는 한다고 했는데, 나는 잘한다고 잘했는데 하나님이 야박하게 우리를 냉대하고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았다고 원망하고 불평할 때 말라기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 너희들이 잘했다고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히고, 그 원인이 어디 있느냐 하면 말라기서 이 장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그 말씀을 마음에 담지 않아서 그러므로 여러분, 히브리서 사 장에 있는 말씀을 여러분들이 명심해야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계시를 들을 때에는 믿음으로 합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는 믿음으로 결부시켜 신앙으로 받아들여야 유익이 되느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믿음으로 결부하지 않고 신앙으로 받아들이지 아니하면 유익이 없다 이 말이야. 덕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복음적인 능력은 믿음과 결부될 때, 믿음과 합할 때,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 그 말씀이 복음의 능력이 되어 나를 형통하게 하고 나에게 유익되게 하고 나로 하여금 좋아지고 나아지고 잘 되도록 역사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요엘 선지자는 말합니다. 이제라도, 지금부터 그 말입니다. 이제라도 지금부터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매달려라 이 말입니다. 지금, 지금, 지금. 이제부터 늦은 것이 아니다 이 말이야. 이제라도 안타깝지만, 지난 세월 안타깝지만 이제라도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께 매달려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산, 하나님의 성산 힐탑에 모여 하나님께 매달리면 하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흡족하도록 응답하마, 만족하도록 응답하마, 행복할 수 있도록 내가 해주마. 더는 수치당하지 아니하고 더는 치욕스럽게 살지 아니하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너에게 이른 비 늦은 비로 단비를 내리셔서 너가 하는 일들이 다 잘 되도록, 내 손으로 수고하는 일이 다 잘 되도록 내가 복을 주리라. 차고도 넘쳐나도록 채워주리라. 여러분, 이 힐탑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응답으로 삶을 차고도 넘치는 축복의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번 수련회 기간에 생각보다도 많은 분들이 많은 은혜 체험을 하고 간증들이 내 귀에 들렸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저런 병을 낳았습니다. 이런 사고를 당했는데 이렇게 하나님이 고쳐 치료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신비한 광채로 사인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신비한 광채가 나타났습니다. 그것도 많이 나타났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성경책 속에 편지가 하나 있어서 봤더니, 저는 정신병 환자였습니다. 눈에도 코에도 피가 비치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이 고쳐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매달리세요. 하나님께 매달리세요. 우리가 표적, 이적, 기적들이 많지만은 표적, 이적, 기적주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우리가 잠잠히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표적, 이적, 기적은 하나님의 전략과 전술인 것입니다. 그걸, 그런 역사가 일어나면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믿어야지. 그러니까 신앙생활 잘해야지. 그리고 그것을 가까운 사람, 내 말을 믿어줄 사람에게 알리고 전하고 털어놓을 때에 이것이 쌓이면 그도 주님께 나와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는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